좀 찝찝한데. 자, 녹화를 안 해서 그런데, 자, 여러분들 일단 언밸런스한 패션 피플의 계정이고, 요거를 스풀 보조 옵션을 지금, 예, 트로피, 그래요. 차라리 트로피가 천이백 개가 있으시니까 보드업 나오면 개이득이죠. 자, 그러면은 주인님이, 아, 조금 좀 배부른 변경이 아닐까 싶은데, 아, 예, 조만간 다시 맡겨주세요. 예, 니마님 감사합니다. 대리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한번 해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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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봐요. 트로피로 차라리 다른 S를 뽑아보는 게 낫죠. 예, 예, 예. 천이백 개면 충분하거든요. 예. 예, 너무 굳이 지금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에서 보조 옵션으로 행템을 한번 더 업그레이드 하시고 싶은 것 같은데, 오케이. 근데 또 이렇게 해놓고 또 이렇게 말해놓고 또 여기서 하나도 안 나온다이? 여기서 또 안 나온다이? 이것도, 아이, 고민된다이. 자, 가봅시다. 일단은 열 번만 해볼게요. 열 번만. 천 개까지 남을 때까지만. 아, 요것도 <laughs> 요렇게 말해놓고 또 S 안 나올 것 같, 아, 가봅시다. 그래도 좋은 거 떴으면 좋겠다. 그쵸? 저도 좀 너무 언밸런스 행템이. 자, 아, 지금 또 설계를 해줬는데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갑시다. 나옵시다. 아, 노비. 칠 연승이에요. 그래도 최고. 어이, 그래도 코델리아. 후, 일곱 번. 일곱 번. 마누리 어서오세요. 아, S야, 나오자. 가자, 가자. 어, A 일단은 고맙다. 고마워. S 갑시다. 아, 노비. 부금 바꿔야 되나, 이거? 부금 한번 바꿔봅시다. 어, 갔다 와요, 마누리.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자, 자, 다 맞춥시다. 향수 뽑으려고 모으고 있던 거 지금 까고 있는데, 아. 자, 여기서 네 개만. 난 하이바 없는데. 돈을, 하, 진짜 이거 총체적 난국이구만, 이거. 그러면 우쿨렐레를 이거 강화를 해드려야 되나? 이거 진짜 고민되는 대리네요, 이건 또. 아, 간만에 또 머리 아픈 대리가 들어왔네. 자, 그러면 그냥 팔아드릴게요. B를 네 개만 팔고 일단 천 개 남을 때까지 뽑아보겠습니다. 아, 나오자. 네 번 안에 도와줍시다. 어, 이 불쌍한 계정 도와드립시다. 아, 스플코텔리아에 너무 언밸런스한 행템인데요. 야, 빛이 안 뜨네. 음. 아, 야바이꾼의 컵 세트. 요즘 좀 내가 쓰고 갖고 싶은 건데, 요거. 아, 자, 자, 자. 아, 노비. 괜찮습니다. 마지막. 마피세. 보쪽이. 가자. 가자, 가자.
트로피 다 갈까요? <laughs> 트로피 다 갈까요? 야, 요거는 좀 이게 있는 사정에 천 개면은 그래도 맘 편하게 깔 수 있는데 없는 계정에 천 개면은 진짜 큰 거거든요? 야바이꾼 끼고 차라리 빨두를 갈아요? 자, 일단 봅시다. 행템을 비워 와볼까요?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슝! 예쁘게!
B를 다 팔고 와볼까요? 야, 요거 듣고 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유쾌하게! 맛 좀 봐라!
일단 팔아보고, 일단 팔아보고요.
거대하게! 거진다!
오케이, B템만 선택이었죠.
어지러워. 거긴 너! 춤출까? 해! 쭈쭈!
아, 나가셨어. 잠깐만, 주인님이 지금 나가셨어. 잠깐만요. 자, 다시 오셨네. 아, 예, 주무시러 가세요.
크다 커!
자, 주인님.
진짜 크네! 제대로 놀려주마.
요거 팔고 다시 뽑아볼까요?
쭈쭈! 옆구리 한 번!
뽑아볼까요?
쭈! 깽깽이 발로 갈까요? 금방 가요.
네, 알겠습니다.
맞다! 보라색 만났어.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
야, 아, 갑시다.
<laughs> 어우, 이슬!
이자의 본전 갑시다. 빛이 떠야 합니다.
쟁이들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빛이 떠야 합니다. S, S. 일단은 그치. 아오, 에이플. 어, 여기서 스플님이 화이팅 하라고 별풍선 열 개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스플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힘내라고 별풍선 열 개. 저가 힘이 납니다. 아, 맡겨, 맡겨주세요. 대리 맡겨주시고요. 자, 갑시다. 갑시다. 아우, 에이, 야, 일단은 매혹의 향수 이득 아니겠습니까? 이분에게선. 빛, 하도비. 일단 이분에게는 이득. 갑시다. 아, 아, A. A가 잘 나와주고 있는데, A에서 올라갑시다. 향수 저거라도 껴요. 오케이. 향수 일단은 A라도 껴요. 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빛! 아, 진짜 사람 피 말리게 하네, 또 요거. 아, 힘든 계정이 오히려 대리가 더 마음이 힘들어요. 하나, 제발.
둘, S 황금빛, S 황금빛, 셋. 야! 그렇지! 자, S 상타치도 좋다. S 상타치도 좋은데 도신의 장갑. 아, 자, 일단은 S 떴습니다. S가 떴고요. 도신의 장갑은 일반적인 계정에서는 재료로 그냥 돌려버리는 건데, 아, 이분 계정에서는 여기서 이것도, 아, 요것도 재료로 쓰면 안 될 것 같아. 일단은 그래요. 요거 낀다 치고요. 요걸 끼고 요거 빼고 <laughs> 요거 끼는 것도 그래요. 일단 백다이아 이득이고 여기까지 했으면 됐지. 그래, 원해 원래 원하던 거 해드립시다. 그래요, 그래요. 해달라는 거 해드립시다. 오케이. 갑니다. 보조 옵션이야. 홀짝이나 붙어, 홀짝. 홀짝이나 붙어 드립시다. 제발 여기서 또 근데 똥 같은 거 붙으면 안 되는데. 아, 아, 모자 고쳐 씁니다. 모자 고쳐 쓰고요. 갑니다. 무무있나요 형님 갑니다. 요거 그냥 돌려버립니다. 쓸게요. 갑니다. 요거를, 하... 네, 그거 하나, 둘, 셋. 보드 보조 옵션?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그, 그래요. 위로 아닌 위로를 해드리자면, 사나머니가 나왔는데, 이게 사나머니가 나왔는데, 요게 사인전에서나 리그에서나 비싼 땅을 밟고 대출을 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대출을 받았는데, 일단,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어, 마누리 어서오세요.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난 정말 모르겠어.
야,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 참 애매한 거 뽑았네. 아,
아이고 맙소사, 우리는 이제 죽었어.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여기서 그래도 대포 괜찮거든요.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힐링 탔을 때 여행비 없을 때 대포로 하면 되거든요.
안 되잖아.
예, 예, 예. 여기서 로그아웃 해드릴게요. 자, 자, 드, 드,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추천 한 번씩, 어, 즐겨찾기 한 번씩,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구독하기 한 번씩, subscribe 버튼, like 버튼, 어, 谢谢. Bye bye. Thanks for watching. 예, 감사합니다.